안녕하세요, 아나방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미용실에 가려고 <laughs> 미용실? 요즘 다 샵이라고 하죠. 헤어샵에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어, 머리는 어제 저녁에 감았고 아침에 또 감기 싫어서 모자를 썼고, 그리고 오늘 좀 극단적인 뭐랄까 히피펌을 하러 갈 거예요. 히피펌이라니! 하, 뭔가 지금 이, 이대로의 이 머리로 살면 크게 망칠 것도 없이 큰 변화 없이 잘 살 수 있을 텐데 저는 모험심을 가지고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뭔가 망쳐질 확률 구십구 퍼센트? <laughs> 머리는 잘 나오겠죠. 컬은 잘 나오겠지만 뭐든지 얼굴이 완성이라고 하잖아요. 제 얼굴과 조화를 이루지 않을 확률이 높은데 그래도 한번 어차피 나이도 먹었고 <laughs> 무서울 것도 없고 <laughs> 막 이러니까 그냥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하고 싶어서 찾아본 머리는 요 머리예요. 정수리부터 빠글빠글하게 약간 세미 폭탄식의 히피펌을 하고 싶어요. 근데 이거는 문의를 한번 해보니까 머리숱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모발도 좀 굵어야 되고 상하지도 않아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이렇게 안 됐으면 싶은 헤어는 요거? <laughs> 이런 머리 스타일 시중에 많잖아요. 이런 머리? 어, 약간 이렇게 숱 없는 빈약한 펌보다는 청키하고, 어, 유니크하고 가끔은 또 귀여워 보일 수 있는 <laughs> 귀여움 못 버려. 뭐 아무튼 그런 헤어를 하고 싶어서 가보려고 해요. 어, 저는 한 시 예약이어서 이제 슬슬 출발을 해봐야 돼요. 아, 제가 잘하는 게 있어요. 순간이동. 순간이동을 해봅시다. 코기름, 코기름. 순간이동!
뒤에는 좀 식혀야 돼서 이렇게 먼저 좀 풀게요.
네. 네. 너무 웃겨.
여기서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위로 살짝 고개를 이쪽으로 이렇게 숙여주시면 얘네가 뜨죠?
네. 네.
이 상태에서 그냥 위에까지 주물주물을 많이 해주셔야지 가라앉는 게 좀 덜해요.
네. 아, 네. 아, 네.
이렇게 주물, 밑에서 주물주물 해주셔도 되고 얘네 위에까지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좀 얘네 짠 거랑 안 한 거랑 좀 다르죠?
네. 음, 네. 어, 네.
뒤에도 마찬가지로 살짝 위에서 물이 흐르기 때문에 위에를 먼저 이렇게 이렇게 주물 손끝으로만 약간 올리듯이 이런 식으로 조금 많이 닦아주신 다음에 밑에 애들만 이런 식으로 많이 짜주세요.
네. 음, 네. 음,
얘도 마찬가지고 고개 살짝 숙여서 위에까지 주물주물주물주물주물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어, 네.
이 작업만 좀 잘해도 머리 많이 말리지 않아도 자연 건조했을 때 컬 괜찮거든요.
네.
이렇게 손톱 좀 쳐서 나온 애들 그냥 얘네까지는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이제 제가 좀 말려드리려고.
짜잔. 좀 제 얼굴이랑 좀 길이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집에 왔습니다. <laughs> 아빠는 일단 이쁘대요. 아빠가 이쁘다고 하면 됐어. 그리고 사실 저희 강아지가 저를 보고 막 으르렁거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위는 안 보나 봐요, 강아지들이. 그래서 다행히 일단 저는 지금 <laughs> 진짜 너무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일단 뭐 요깃거리나 좀 하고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오이샤, 땅콩이도 출연하고 싶어서 그 원장님께서 머리 말려주시고 그랬을 때는 어? 히피펌인데 생각보다 되게 폭탄 맞은 듯한 느낌은 안 난다. 컬이 약하게 나왔나? 아니면 그냥 좀, 좀 차분한 스타일인가 했는데 그림자를 봤는데 <laughs> 머리가 엄청 막 탈쓴 거 마냥 뭐 동그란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랬고 버스 창에 비친 제 얼굴을 보니까 엄청 엄청 진짜 펑키하더라고요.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아빠를 마주쳤는데 아빠가 오! 호호호 이쁘네? 이러고 볼일 있다고 나가셨어요. <laughs> 땅콩이 졸려? 언니 머리 묶어야 되는데 너가 이렇게 안겨있으면 어떡해? 응? 애기야.
저희 땅콩이도 곱슬곱슬 머리고 저도 이제 곱슬곱슬 머리예요. 머리가 생머리였을 때도 꺼내놓고 다니기보다는 귀에 이렇게 넘기고 다니는 편이었어요. 여기 앞으로 머리카락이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가지고. 근데 되게 카메라에 담기는 거랑 진짜 다르다. 카메라에 좀 약간 확실히 진짜 넙대대하고 그렇게 나오는구나. 확실히 뭐랄까 거울로 보는 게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 조금 더 나은 편 같고요. 제가 하고 싶었던 머리가 딱 요건데 <laughs> 얼추 비슷하게 된 것 같죠? 그리고 아무튼 새로운 스타일을 해볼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어, 아무튼 제 머리는 이렇습니다. 삼, 사일 정도 히피펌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이런저런 사진들을 많이 모으고 알아보고 하다가 결정을 내려서 히피펌을 했고요. 장장 한 다섯 시간 반 <laughs> 동안 파마를 해서 지금 진짜 머리가 너무 아프고 완전 피곤하고 막 몸살 걸릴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만큼 선생님께서, 원장님께서 굉장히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신경을 많이 쓰여, 써주셨다, 많이 써주셨다는 것 같아요. 좋았습니다. <laughs> 또 뭘 얘기하면 좋을까요? 아무튼 저는 링귀걸이를 되게 좋아해서 집에 링귀걸이가 막 사이즈별로 여러 가지 디테일이 다른 그런 링귀걸이가 좀 많이 있는 편인데 하, 이제 이 머리하고는 링귀걸이를 잘 못하겠어요. 머리는 많이 상했어요. 원장 선생님께서 머리 상태가 별로 안 좋긴 한데 이거 하면 부수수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동의하고 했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머리로 열심히 살아볼게요. <laughs> 제가 준비한 영상 재밌게 보신 거였으면 좋겠고요. 그 밖에 영상에서 언급하지 못한 것들이나 궁금하신 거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로 마구마구 달아주세요. 제가 정말 친절하게 정확하게 아는 선에서 많이 많이 말씀해 드릴게요. 다음에 봬요. 안녕!